남편이랑 결혼한 지는 십삼 년 됐는데요. 살다 보니 왜 얼굴 뜯어먹는 거 아니라는 건지 알겠더라고요. 남편은 친구 소개로 만났는데 처음 봤을 때부터 정말 제 스타일이라 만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남편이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고 중견기업 다녀서 능력도 괜찮아 보였어요. 저는 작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괜히 남편 모습이 더 멋있어 보였죠. 솔직히 둘 다 큰 차이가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요. 어쨌든 저랑 남편은 서로 마음에 들어 연애를 시작했고 둘 다 결혼할 때가 돼서 자연히 결혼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게 남들 하는 것처럼 물 흐르듯 결혼 준비를 하게 됐고, 근데 까놓고 보니 남편이 저보다 모은 돈이 적었고 집안 사정도 시댁이 조금 더 좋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친정이 되게 잘 사는 건 아니었고 평범한 수준인데 시댁보다는 좀 더 나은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이 조금 주눅든 것 같았지만 둘이 좋아서 결혼하는 거라 소박하게 준비하기로 했어요. 근데 문제는 상견례 날이었어요. 시어머니가 대뜸 저희는 형편이 좋지 않아 그런데 사돈댁이 더 잘 사니까 애들 결혼할 때 많이 도와주시겠죠? 라며 혼자 웃으며 말하시는 거예요. 남편도 눈치를 보니 뭔가를 기대하는 눈빛이었지만 친정아버지는 우리 때는 단칸방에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애들 다 알아서 살게 키웠고 결혼 준비도 둘이 알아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정말 단칼에 거절했어요. 실제로 부모님은 오빠랑 나 두 남매에게 고등학교 졸업 후 어떤 지원도 해주지 않으셨거든요. 오빠랑 저는 학자금 대출받으며 학교 다녔고 그거 갚느라 둘 다 취업을 일찍 했는데요. 저는 부모님 도움 안 받는 게 너무 당연해서 결혼도 우리 힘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친정아버지 말을 듣고 크게 실망했고 절 볼 때마다 너는 친정 잘 사는데 왜 도움도 못 받니? 그리고 사돈네도 딸 결혼하는데 너무 무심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등 은근히 마음에 안 드는 티를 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친정에서 안 도와준다는 데 도리가 없었죠. 다만 저보다 일곱 살 많은 친정 오빠는 프리랜서로 일하며 수입이 좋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조촐하게 결혼 준비하는 걸 보고 마음이 안 좋았던 건지 뒤에서 은근히 많이 도와줬어요. 특히 남편한테 맞춤 정장도 한번 해줬는데 남편은 잘 받아놓고 뒤에서 우리가 이 정도 형편은 되는데 형님이 너무 과하게 해주시는 것 같다.
하며 불편해하는 거예요. 저는 과한 선물이라 부담되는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남편이 오빠를 질투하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도 친정 오빠는 명절만 되면 우리 집이나 본인 처가, 저희 시댁 식구까지 고급 한우에 조기에 과일에 이거저거 선물을 해줬어요. 저랑 남편은 형편이 어려워 양가에 용돈도 제대로 못 드렸고 저도 신혼초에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공시 준비를 하며 친정 도움 받는 입장이라 뭘 해드리기도 어려웠어요. 공시는 생각보다 안 돼서 접었고 다른 데 다시 취업하긴 했지만 애들이 일찍 생겨서 애 키우느라 또 형편이 어려워 양가에 잘 못 해드렸죠. 그래서 친정 오빠가 더 신경 써서 제가 괜히 기죽을까봐 시댁에 잘 챙겨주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그것도 못마땅하게 생각했지만요. 아니 왜 비교되게 형님은 나서서 저런 선물을 해. 못하는 우리는 얼마나 눈치가 보여. 이제 그만 좀 하시라고 하면 안 돼? 라며 자꾸 친정 오빠를 의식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못해드리는 거 오빠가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라며 좋게 생각하자고 했지만 남편은 고지듣지를 않았어요. 갈수록 남편은 자꾸 친정오빠 능력 좋은 걸 질투하고 부러워하는 데다가 시댁에서는 은근히 친정 잘 사니까 이거저거 해주기를 바라는 눈치라 중간에서 얼마나 피곤했던지 몰라요. 그때 시어머니는 너는 친정도 잘 사는데 시부모 여행 한번 안 보내주냐? 그리고 중요한 날마다 선물도 안 줘. 누구 집은 며느리가 너무 잘해준다더라. 우리가 아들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젠 아들 덕 좀 봐야 하지 않겠어? 라고 하시며 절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시댁도 맡겨놓은 것처럼 자꾸 돈을 요구해서 문제였지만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물들었는지 자꾸 처가 도움을 바라는 눈치였어요. 사실 남편이 친정오빠에 대한 자격지심에다가 시댁 압박에 못 이겨 한번 사고를 친 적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내가 사실 사업하려다가 빚을 졌는데 몇 억 되거든? 혹시 처가에 도움 좀 받으면 안 될까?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인가 싶어서 남편을 자꾸 추궁했어요. 알고 보니 남편은 위로 누나만 셋인데 시댁이 가부장적이라 남편 혼자 대학이며 단기 유학이며 지원을 받았더라고요. 어쩐지 시누이들은 시부모님이랑 사이가 안 좋던데 남편한테만 다 해줘서 그런 거였어요. 시부모님은 결혼하고 나서 남편한테 아들이라고 너한테 우리 돈 다 투자했는데 이제는 네가 부양해야 된다. 퇴직금까지 털어서 유학 보냈더니 넌 대기업도 못 들어갔냐? 지금이라도 시험 쳐서 안정적인 직장을 갖던가 뭘 좀 해라. 사돈 총각 봐라. 자수성가해서 프리랜서로 잘 살지 않냐? 너는 우리가 지원해줬는데 뭐 했어? 라고 하는 등등 압박을 심하게 했다고 해요. 그렇게 비교를 당하니 남편도 뭘 하기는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사업에 손을 댄 거였어요. 제 입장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상의도 없이 사업하다간 돈을 다 날린 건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애들도 있고 당장 먹고 사는 것부터가 문제라 빨리 해결해야 하기는 했어요. 저는 제가 얘기하기는 어려운 일이라 남편한테 내가 차마 부모님한테 얘기하지 못할 것 같은데 당신이 솔직하게 털어놓고 도와달라고 해봐. 나도 모르는 일이라고 하면 부모님이 도와주실지 알아? 라며 직접 말해보라고 설득했어요. 남편은 제 말을 듣고 친정에 부탁했지만 두 분 다 단칼에 거절하셨어요. 우리가 빚을 갚아줄 정도로는 여유롭지가 않네. 그렇다고 도와주기 싫은 건 아니지만 아니, 자네 욕심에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자네가 가장이니 가족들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혼자 힘으로 갚게. 내 딸 봐서 생활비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어렵네. 라고 잘라내셨더라고요. 남편은 그대로 뭐 하나만 마음에 안 들면 신경질 내기 일쑤였고 제 앞에서 대놓고 처가에 서운한 티를 내기도 했어요. 조금만 본인 신경에 거슬리면 아니 장인 장모는 당신 공시 준비할 때는 그렇게 잘 챙겨주더니 사위는 매번 뒷전이지. 그리고 나도 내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사업한 건데 그렇게 딱 잘라내시는 건 좀 아니지. 라며 자꾸 같은 말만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시험 준비할 때도 생활비나 좀 도움받은 거였고 남편이 반하는 돈에 비하면 새 발의 피였는데 저런 태도니까 저도 정이 떨어지려고 했어요. 그때 친정 오빠가 소식을 들었는지 남편한테 어느 정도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당장 어려우니까 자존심이 상하긴 해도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 뒤로도 남편은 계속 친정 오빠한테 자격지심 있는 걸 티를 냈고 저는 그 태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남편이랑 친정이 계속 삐걱거리기만 하던 때 친정 오빠가 모은 돈으로 건물에 투자를 했어요. 프리랜서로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지 모르는 일이고 올케랑 노후에 안정적으로 지내려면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곳을 알아보면서 적당한 데를 찾아봤다고 해요. 그때도 남편은 그냥 돈이나 벌지 뭘 투자를 하신대. 요즘 부동산이 얼마나 위험한데 혹시 잘못돼서 우리한테 불똥 튀는 거 아니지? 혹시 빚지고 그런 일이 있으면 당신이 알아서 잘라내. 알았지? 라며 좋은 일에 초를 치더라고요. 친정오빠가 망했으면 하는 뉘앙스로 말을 하니까 저도 열받아서 당신은 왜 오빠 얘기만 나오면 예민하게 굴어? 여태 도움받은 것만 생각해도 잘 되길 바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매번 나를 세우는지 모르겠다. 빚져도 설마 동생한테 다 갚아달라고 하겠어? 오빠가 당신처럼 내 힘으로 갚을 생각 안 하고 바로 주변에 손 벌리는 사람인 것 같아? 라고 한마디 해버렸어요. 그러니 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가정이 나를 무시해도 되냐고 하는 등 소리를 버럭 지르는데 그냥 신경 꺼버렸죠. 남편의 악담 때문인 건지 운이 나빴던 건지 위치나 조건은 좋은 건물이었는데 임대가 잘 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원인을 몰라서 친정오빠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올케도 덩달아 스트레스를 받아서 둘 다 소화불량에 이런저런 병까지 오는 거예요. 물론 팔려고 해도 팔리지도 않았지만요. 친정오빠 내외는 고민을 계속 하다가 세입자도 안 들어오고 건물을 계속 놀릴 수는 없어서 직접 카페를 차리기로 했어요. 친정오빠가 개업하고 우리 식구들한테도 놀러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랑 애들이랑 주말에 오붓하게 가족끼리 시간도 보낼 겸 매상도 올려줄 겸 같이 다녀갔어요. 인테리어도 심플한 게 좋았고 메뉴도 간단해서 주변 직장인들이나 오고 가는 사람들 끌어모으기 좋겠다 싶었어요. 제가 일부러 음료에다가 디저트도 넉넉하게 시켜오니까 남편이 괜히 툴툴거리면서 뭘 이렇게 많이 시켜. 그냥 커피 한 잔씩 마시고 가면 되지. 빨리 먹고 가자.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친정오빠 앞에서 큰 소리가 나올까봐 오랜만에 가족끼리 카페 왔는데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 좋지 왜 그래. 내가 산 거니까 맛있게나 드시기나 하셔. 라고 좋게 좋게 넘어갔어요. 그날 남편이 디저트를 얼마나 맛있게 먹던지 애들 거 모자라서 더 시킬 정도였어요. 그 모습을 보니 기가 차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남편은 속이 베베 꼬여서 잘 먹고 왔으면서 또 집에 오자마자 안 좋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요즘 자영업이 얼마나 어려운데 카페를 한대. 그냥 일이나 하지. 그렇게 뭐하러 안목도 없는데 투자를 한 건지 모르겠네. 카페도 아무나 하나? 가보니 뭐 특별한 것도 없더만. 저는 그 말을 듣고 왜 자꾸 내 가족 욕을 해? 당신은 사업하느라 빚져서 오빠 도움이나 받았으면서 난 고마워서라도 그런 말은 못하겠다. 그리고 카페 가서 혼자 디저트 다 먹어서 애들 거 더 산 거 기억 안 나? 맛있게 먹어놓고 왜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 라고 화냈어요. 하지만 남편은 빚얘기에만 꽂혀서 방에 들어가더라고요. 대화가 안 돼서 대꾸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제가 속으로 친정오빠가 잘 되기만을 빌었지만 처음에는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근데 친정오빠 내외는 힘든 시간을 억지로 버텼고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카페를 키워나갈 수 있었어요. 고진감래라고 드디어 풀리기 시작한 거죠. 꾸준히 하다 보니 마케팅이나 운영하는 데 필요한 전반적인 부분의 노하우도 생겼고 어느 시점을 넘기니까 순수익이 어마어마해졌어요. 저는 일부러 남편 들으라고 친정오빠 소식을 전해주기도 하고 전화할 때도 목소리를 크게 하곤 했어요. 남편은 괜히 민망했던지 입을 삐죽거리면서 모른 척하기 일쑤였죠. 솔직히 그 모습이 은근히 통쾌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친정오빠가 그 카페를 삼십억에 팔았어요. 저는 친정부모님한테 그 소식을 전해 듣고 너무 잘된 일이라 축하한다고 전화했어요. 오빠, 그렇게 힘들어하더니 너무 잘됐다. 이번에 삼십억이나 받았다고? 앞으로 뭐 할 거야? 그걸로 다른 사업한다고? 오빠는 뭐라든 잘할 거야. 올케랑 힘 합쳐서 잘해봐. 나도 필요한 거 있으면 도와줄게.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줘. 라고 하면서 축하해줬어요. 제가 평소처럼 남편 들으라고 큰 소리로 전화하는 걸 듣더니 남편이 방에서 슬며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무슨 일이냐고 묻는 거예요. 저는 이참에 남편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고 활짝 웃으면서 친정오빠 카페가 잘 돼서 삼십억에 팔렸다고 얘기해줬어요. 근데 남편 반응이 제 예상과 너무 달랐어요. 남편은 저한테 넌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나오냐? 그 큰 돈이 들어왔는데 나눠받을 생각을 해야지. 여태 처가 덕 한번 못 보고 살았으니 이제부터 좀 봐야겠네. 너 형님한테 가서 돈 좀 달라고 해. 나는 그 돈으로 사업 좀 해보자. 나도 사업해서 일으키면 너도 좋은 거 아니야. 머리를 잘 써야지. 그럴 땐 넌 꼭 머리가 둔하게 돌아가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이게 정신이 나갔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니, 오빠가 장사 잘해서 돈 잘 번 건데 그걸 내가 왜 받아와? 그리고 처가떡을 못 봤다고?
오빠 아니었으면 네가 진 빚 때문에 집도 날아갔을 텐데. 지금 누구 덕에 집이라도 건사하고 사는 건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그럴 생각에 건실하게 열심히 노력해서 같이 벌자 라고 한마디로 잘라서 거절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 저만 보면 오빠한테 가서 돈 받아오라고 하더라고요. 어린애가 떼쓰는 것도 아니고 자꾸 돈돈거리니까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제가 못 참을 지경에 이르러 짜증이 나서 화내니까 갑자기 또 남편이 애들 방학했으니까 애들하고 같이 친정 내려갔다가 와. 가서 친정 오빠한테든 장인 장모님한테든 무조건 돈 받아와. 삼십억이나 생겼는데 그걸 날려 혼자 먹겠다고? 가족끼리 그런 건 좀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올라올 때 빈손으로 오면 너 이 집에 발도 못 붙일 줄 알아. 돈 생겼는데 그걸 써먹을 생각은 안 하고 축하한다는 말만 하는 게 어딨어. 집안 형편 어렵다 하던가 네가 빚져서 갚아야 된다고 하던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받아와 라고 명령조로 얘기까지 했어요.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입 밖에 꺼내지도 말라고 단호하게 얘기했죠. 근데 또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시시콜콜 얘기를 다 했던 건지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남편이랑 똑같은 말을 했어요. 예, 사돈 양반이 그렇게 잘 됐다며 삼십억이나 받고 카페를 팔았다고? 그런 건 우리한테도 진작 얘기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야 우리도 축하한다고 말을 하지. 그리고 조금이라도 도움받을 거 아니냐? 우리 아들 힘들 때 솔직히 사돈 어른들이 나 몰라라 해서 얼마나 섭섭했는 줄 알아? 사돈 총각이 도와줬다고는 들었는데 그래도 어른들이 그러시는 거 아니지. 서로서로 도와줬으면 빚도 더 빨리 갚았을 거 아니야. 네가 가서 우리 아들 사업하게 도움 좀 받아봐라. 우리 아들 유학도 다녀왔고 지금까지 일한 노하우로 사업하면 분명히 일으킬 수 있어. 너도 사모님 소리 들으면 좋지 않아. 라고 하는데 모자가 어쩜 그렇게 경우 없고 되지도 않는 소리만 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 친정오빠가 카페 운영 열심히 해서 돈 버는 걸 우리가 받을 이유는 없어요. 그리고 굳이 돈을 받아야 될 이유가 있나요? 사업하고 싶으면 본인이 돈 벌어서 하던가 대출 받으면 되는 거죠. 저는 그 말 못 전해드려요. 라고 딱 잘라서 거절했어요. 하지만 그 뒤로도 두 모자가 돈돈거리면서 자꾸 절 힘들게 하니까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이놈의 집구석 다 질려서 정말 친정에 가버렸어요.
안 그래도 애들 방학 맞춰서 휴가 낸 상태라 그대로 애들 데리고 진짜 친정에 가버렸죠. 친정에 가면서 시어머니나 남편이 돈 얘기한 건 차마 말하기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애들 핑계대고 오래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한테는 애들하고 좀 조용한 데서 쉬고 싶어 내려왔다고 했어요. 그리고 애들은 방학이라 저보다 더 오래 몇 주 놀다 갈 거라고 둘러댔죠. 애들은 오랜만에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본다며 좋다고 따라 나섰어요. 친정에 가니 부모님이 반겨주시는데 괜히 서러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하지만 힘든 티를 낼 순 없었죠. 그래서 애들하고 좋은 시간이나 보내야겠다 싶어 아무 말 않고 맛있는 거나 먹으러 다녔죠. 그 와중에 남편이랑 시어머니는 도대체 돈은 언제 갖고 올 거냐며 전화랑 문자를 계속 하더라고요. 저는 연락이 너무 심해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전화